예, 똥그리형입니다. 친구가 냉면 밀키트를 보내줬는데, 자, 일부러 아무것도 가미 안 하고 원래 쌈무랑 오이 좀 이렇게 고명 넣으려다가 그냥 본연 그대로 한번 조리하라고 임장금한테 오달 내렸습니다. 예. 이게 물냉면, 비빔냉면, 고기까지. 그냥 요리 방법대로 일부러 조리 과정을 제가 안 했어요. 그 설명서가 다, 다 있기 때문에 그대로 한번 해봤고, 계란만 올렸어요. 계란만. 원래는 와이프는 오이하고 쌈무 넣는다고 했는데 제가 그냥 본연 그대로 한번 먹어보자고 해가지고 비빔냉면, 물냉면, 석쇠 불고기까지. 예. 계절 메뉴로는 좋겠네요. 시원하게. 예. 오늘 저도 땀도 많이 흘려서 한번 좀 먹어보겠습니다. 예.
이거 이,
먹고 나서 또 후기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소리 있게끔 하라고.
이렇게 얼음이 살짝 이렇게 얼어서 시원하죠? 예. 요거는 비빔. 오늘 임장금 개탔네. 그냥 이거 그냥 밀키트라 간단하게 혼자 사시는 분도 딱 일 인분씩 포장이 돼 있어서, 보통 파는 냉면들은 이 인분씩 돼 있어가지고 혼자 먹기는 많고 그렇거든요. 딱 일 인분씩 포장이 돼 있습니다. 비빔냉면, 물냉면, 석쇠 불고기까지. 아, 군침 돈다. 잘 먹을게, 상덕아.